오늘은 시월 이십칠일 수요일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 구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 재앙을 간직하여 두셨다가 우리에게 내리게 하셨사오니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모든 일이 공의로우시나 우리가 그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강한 손으로 주의 백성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오늘과 같이 명성을 얻으신 우리 주 하나님이여, 우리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나이다. 주여, 구하옵나니 주는 주의 공의를 따라 주의 분노를 주의 성 예루살렘, 주의 거룩한 산에서 떠나게 하옵소서. 이는 우리의 죄와 우리 조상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과 주의 백성이 사면에 있는 자들에게 수치를 당함이니이다. 그러하온즉 우리 하나님이여, 지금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주를 위하여 주의 얼굴빛을 주의 황폐한 성소에 비추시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며 눈을 떠서 우리의 황폐한 상황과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성을 보옵소서. 우리가 주 앞에 간구하옵는 것은 우리의 공의를 의지하여 하는 것이 아니요 주의 큰 긍휼을 의지하려 함이니이다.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시고 행하소서. 지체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 자신을 위하여 하옵소서. 이는 주의 성과 주의 백성이 주의 이름으로 일컬은 바 됨이니이다. 내가 이같이 말하여 기도하며 내 죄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자복하고 내 하나님의 거룩한 산을 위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간구할 때, 곧 내가 기도할 때에 이전에 환상 중에 본 그 사람 가브리엘이 빨리 날아서 저녁 제사를 드릴 때쯤에 내게 이르더니, 내게 가르치며 내게 말하여 이르되, 다니엘아, 내가 이제 네게 지혜와 총명을 주려고 왔느니라. 곧 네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이 내렸으므로 이제 네게 알리러 왔느니라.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 그런즉 너는 이 일을 생각하고 그 환상을 깨달을지니라. 내 백성과 내 거룩한 성을 위하여 일흔 이레를 기한으로 정하였나니 허물이 그치며 죄가 끝나며 죄악이 용서되며 영원한 의가 드러나며 환상과 예언이 응하며 또 지극히 거룩한 이가 기름 부음을 받으리라. 아멘. 다니엘의 회개기도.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사백 년간의 애굽 종살이에서 해방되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서 자유롭게 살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들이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을 섬기며 사는 것, 오직 이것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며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은 오랜 인내 끝에 앗수르와 바벨론을 막대기로 사용해 그들을 징계하셨습니다. 이로 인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는 각각 앗수르와 바벨론의 침략을 받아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바벨론은 예루살렘을 점령한 후 세 차례에 걸쳐 유대 백성을 바벨론으로 끌고 갔는데 다니엘은 일 차 포로였습니다. 다니엘은 바벨론에서도 기도 생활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성경을 읽다가 이스라엘의 포로 생활이 칠십 년 만에 끝날 것이라는 예레미야의 예언을 읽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그 말씀을 읽은 다니엘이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시기를 간구하며 하나님께 회개 기도를 드리는 내용입니다. 다니엘의 기도가 계속되는 가운데 하나님은 천사 가브리엘을 통해 일흔 이레가 지나면 이스라엘이 회복될 것이라는 말씀을 다니엘에게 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다니엘이 기도를 시작하자마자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도대체 다니엘의 기도는 무엇이 특별했기에 이렇게 즉각적인 응답을 받았을까요? 우리는 다니엘의 기도를 통해 응답받는 회개 기도에 대해 배울 수 있습니다. 첫째, 구체적인 죄를 주님 앞에 고백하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온 이스라엘이 주의 율법을 범하고 치우쳐 가서 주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라고 기도함으로써 자신들의 죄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고백합니다. 둘째, 자신을 포함한 공동체의 죄를 회개합니다. 다니엘은 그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하지 않고 우리의 죄와 우리 조상들의 죄악을 용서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자신도 분명히 용서받아야 할 죄인임을 고백한 것입니다. 셋째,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장한 자신의 욕구 성취가 아니라 진정 자신과 이스라엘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죄를 구체적으로 회개하며 주님의 영광을 위해 기도하며 응답받기를 바랍니다. 나의 회개 기도는 응답받기에 충분한 기도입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자비의 하나님, 천구백칠 년 평양에서 시작된 회개운동을 기억합니다. 이 시간 죄를 자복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다시 한번 이 땅에 복음의 부흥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주님의 영광을 위해 우리 삶을 드리는 결단이 불일 듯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